할렐루야, 오늘도 참 감사한 주일입니다. 제가 있는 이곳과 여러분 계신 그곳에 오늘도 성령님 함께 계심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서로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우리의 전부이십니다. 한번 이렇게 인사할게요. 예수님 우리의 전부이십니다. 예, 예수님 우리의 전부이십니다. 예, 예수님 우리의 전부가 되십니다. 한 번 더 이렇게 인사할게요. 성령님 여기 함께 계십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성령님 여기 함께 계십니다. 예, 성령님 여기 함께 계십니다. 예, 성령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 당신을 정말 사랑하십니다. 혹은 하나님 나를 정말 사랑하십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 여러분 정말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저와 여러분을 정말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정말 사랑하십니다. 자신의 운명을 바꾸라 두 번째 시간, 지난주와 이번 주에 총 세 가지 정도를 나눈다라고 미리 말씀드렸죠. 지난 시간에 나눴던 부분을 간략하게나마 좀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상황이 나아지지 않을 것 같이 마귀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속이지는 않았습니까? 그런 거짓된 운명을 우리가 역전시키고 바꾸는 삶을 우리도 살 수 있도록 예수님 대가를 지불하셨다. 예수님 벌써 승리하셨다. 그래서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야베스에 대해서 첫 번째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고, 또 두 번째로 야베스가 운명을 바꿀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인지 살펴보면서 말씀이 축적이 되어서 믿음이 생겨났고, 하나님의 기적을 그 믿음이 축적된 만큼, 말씀이 축적된 만큼 나도 누릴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작동하면서 하나님께 믿음의 기도를 드리면서 응답을 받는 운명을 되찾는, 이미 하나님은 하나님 자녀요 하나님 백성의 운명을 되찾아 놓으셨건만 우리가 오해하고 잊고 있었던 운명을 야베스가 되찾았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야베스를 본받고 우리도 과거에는 야베스와 같은 사람들이었다. 그러나 예수님 은혜로 우리가 영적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우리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을 우리 안에, 우리 속에, 저와 여러분 삶 속에 보내주셨다는 이 은혜, 이 복음, 이것을 우리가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와 이번 주에 나누는 자신의 운명을 바꾸라 이 제목의 말씀은 잔 오스틴이라는 목사님 책 중에 당신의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라는 책이 있거든요. 여러분도 그 책을 꼭 읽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얇은 소책자라서 금방 읽을 수 있는데 한 다섯 편 정도의 짧은 설교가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 책을 보다가 너무나 감동을 받아서 메모를 하고 읽고 또 읽으면서 성령님의 감동이 너무 크셔서 우리 성도님들과도 이와 같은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신다, 그런 감동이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준비한 거예요. 사실은 그냥 그 내용 그대로 성도님들께 읽어보라고 해도 되는데 저희 성도님들과만 또 이 영상으로 예배드리시는 분들과만 나누면서 나눠야 할 지점, 살펴봐야 할 지점과 강조해야 할 지점이 좀 다르다 보니까 말씀을 아예 준비하도록 인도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와 이번주 말씀을 이렇게 들으시는 분들은 이 잔 오스틴 목사님 책 당신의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책과 더불어 비교해 보시면서 믿음을 성장시켜 나가실 수 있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 야베스가 기도 응답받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기적으로 자신의 욕망을 실현시키려고 하나님께 떼를 써서 기도해서 응답을 받은 걸까요? 결코 아닙니다. 기도 응답의 가장 중요한 원리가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에 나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를 하면 우리 삶에 필요한 먹을 거, 입을 거, 염려가 되는 그 모든 거 하나님 알아서 채워주시겠다고 하셨어요. 기도의 첫 번째 원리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입니다. 내 뜻을 구하는 삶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에 사로잡힌 사람을 신뢰하셔서 삶 속에 필요한 모든 기도 제목의 응답을 자연스럽게 더해 주신다는 것, 우리가 그것을 기억해야 하는데, 야베스의 기도를 살펴보면요, 잘 살펴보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를 하면서 믿음의 기도를 했기 때문에 응답을 받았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역대상 사 장 십 절 말씀, 오늘 본문 말씀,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여기 본문 말씀에 보시면요, 기도 중에 아주 중요한 것 두 가지를 고백해요. 첫째는요, 나의 하나님이라고 안 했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다시 말씀드리면 나의 하나님이라고 안 했습니다. 나의 욕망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내 삶, 삶이, 내 문제가, 내 고통이 해결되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단순히 내 욕망이나 내가 기쁘고 즐거움 얻는 수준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스라엘 공동체의 하나님, 내 백성들, 하나님 백성들에게 거룩한 영향력을 미치는 역사를 일으키는 요소가 내 삶의 아픔과 고통을 하나님 해결해 주시고 그걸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고 찬양하고 간증하는 것이라고 지금 고백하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야베스는요, 하나님 나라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자신이 복을 받아야 함을 확신하고 믿고 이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복 주시는 이유가 이기적으로 자기 욕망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에게 복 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 영광, 하나님 나라, 그걸 이 땅에 대표적으로 세우신 이스라엘을 위해. 그래서 야베스는 이 진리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것, 그걸 우리가 좀 주목해야 합니다. 또 두 번째로 야베스가 이 본문 말씀에서 이런 기도를 해요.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기도합니다. 방금 앞에서 말씀드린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 첫 번째 고백과 연결해서 해석을 하자면 야베스는요, 자기 개인이 아니라 이스라엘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자신의 삶의 환난을 벗어나고 고통을 벗어나고 축복을 받아야겠다라는 믿음을 고백하는 겁니다. 결코 자신의 삶이 이 질병과 저주와 문제가 계속 따라다니면 하나님 영광을 가리우는 요소가 된다라는 걸 알았던 겁니다. 반대로는 그렇게도 말할 수 있어요. 존 오스틴 목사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야베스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기도한 거지 결코 마귀를 섬기려고 기도한 게 아니다. 저는 이 말씀도 동의합니다. 당연히 마귀를 섬기기 위해 기도한 거 아니고요. 더 나아가 자기의 욕망을 실현하고자 기도한 것도 아니라는 것. 단순히 자신의 운명을 뒤바꿔 보고자 욕망을 실현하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님과 친밀하게 교제를 나누면서 제가 많은 은혜를 받고 변화가 되고 성장하고 있는데요. 한 번은 믿음으로 기도하는 게 무엇인지, 담대하게 기도하는 게 무엇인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는 기도가 무엇인지 깊이 감동을 주신 적이 있습니다. 신학생 때 재정적인 문제 때문에 돈 주세요, 돈 주세요, 돈 주세요가 목구멍까지 차오고 계속 고백하고 있다가 그때 성령님과 좀 깊이 친밀한 교제가 막 활발할 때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지금 이런 기도를 먼저 해서는 안 되는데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를 먼저 해야 되고, 내 삶 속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 중에 첫 번째가 바로 십자가의 은혜에 충분히 감동을 받고 감격하면서 성령님께서 나의 기도를 도우시고자 내 안에 계시고 곁에 계신다는 이 진리로 즐거워하고 그 성령님의 임재로 내 영혼과 마음이 고요함과 평안함을 얻는 것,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 하나면 충분한 것, 이걸 점검하는 것, 이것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사는 삶의 기도, 전제 조건이라는 걸 배웠습니다. 그래서 하늘보다 높으신 구원의 은혜 때문에 이 땅에 속한 질병, 고통, 아픔 이런 것들에 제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 것, 이게 참 중요하게 점검해야 할 제 영혼의 상태라는 걸 배웠다는 것입니다. 돈 달라는 말이 계속 나오는데 그런 음성이 들리는 것 같아요. 성령님께서 옆에 서셔서 야, 이 한심한 인간아, 그렇게 믿음이 없느냐. 물론 성령님께서는 절대 그렇게 말씀 안 하세요. 제가 돈 달라고 정신 못 차리고 기도하다가 정신이 번쩍 들어서 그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여전히 제 마음은 목구멍까지 돈 좀 빨리 해결해 달라고 기도가 나오지만 그걸 억지로 억누르고 그동안 훈련받고 그동안 안 것처럼 조용히 무릎 꿇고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머물러 있다고 다시 제 마음을 점검하고 바라보고 예수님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생명을 주셨는지 묵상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성령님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바라보도록 도우시는 성령님 환영합니다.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하고 부를 때 눈물이 나기 시작하고 성령님 하고 마음으로 불러도 기쁨과 눈물이 교차하는 모습. 그런데 이렇게 딱 그 은혜가 회복되니까요. 성령님께서 이제 기도하도록 마음을 두드리세요. 태성아, 이제 기도해야지. 돈 달라고 기도해야지. 등록금 위해 기도해야지. 근데 제가 은혜가 충만하고 성령님의 친밀하심, 그 구원의 감격이 넘치니까 기도가 이렇게 나와요. 아이고, 성령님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제 아버지가 되시고 예수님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사랑 제가 받고 누리는데 저 돈 필요 없어요. 돈 없어도 돼요. 근데도 성령님께서는 계속 두드리세요. 그래도 기도해야 시행하신다고 하셨다. 태성아, 기도하자. 근데 당당하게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어쩌면 뻔뻔하다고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기도했어요. 아버지 하나님, 제가 등록금을 내지 못하고 또 돈 문제가 있는 걸 지켜보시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마음이 불편하시고 슬프시니까 하나님 마음이 불편하지 않으시도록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등록금 해결해 주세요. 그리고 또 루룰랄라 친밀하게 교제 나누는 기도로 들어가는 겁니다. 등록금을 위한 기도 한마디, 재정의 공급을 위한 기도 한마디 하고 끝. 그리고 그것도 잊어버렸어요. 근데 금방 하나님 참으로 다양한 방식으로 이렇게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그런 삶의 간증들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믿음, 기도, 태도, 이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한 믿음의 자세, 믿음의 기도를 야베스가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회복된 운명을 뒤바꾼 야베스와 같은 삶을 저와 여러분이 본받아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야베스는 믿음의 기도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한 기도로 말씀으로 믿음이 축적되어서 그렇게 부르짖어 믿음으로 기도함으로써 자기 운명을 바꿨던 거죠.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진리의 약속의 말씀을 바라보면, 그리고 또 용기 내서 그 약속을 믿으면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뒤바뀌어야 할 운명들, 되찾아 누려야 할 운명들 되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용기를 좀 내시길 바랍니다. 거짓된 운명, 사탄이 생각, 감정 가운데 속이는 것들 거절하시길 바랍니다. 호세아 사 장 육 절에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셨습니다. 치유, 문제 해결, 돌파, 저와 여러분 삶 속의 어려움과 문제들, 불안한 미래에 대한 걱정들, 이 모든 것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자녀답게 운명을 뒤바꾸고 누리는 첫걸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지난주에 나눴던 것처럼 그 말씀을 내 영혼의 양식으로 계속 심는 겁니다. 말씀이 내 생각과 감정이 되게 해야 합니다. 말씀이 내 바라보는 것, 분별하는 것, 판단하는 걸 이끌어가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으로 믿음을 축적시켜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기도에 응답하신다고 하셨지 믿음이 없는 기도에 응답하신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야고보서 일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말씀하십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이 잔 오스틴 목사님 책 보니까 이런 간증이 있어요. 어느 날 몸에 큰 고통을 겪고 있는 한 여인이 나에게 와서 자기가 어떻게 간신히 하나님의 기적적인 능력으로 나았는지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녀가 말하기를, 오스틴 목사님, 어느 순간 하나님이 내가 치유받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볼 수 있을 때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읽고 읽고 또 읽었어요. 그녀는 하나님이 진심으로 그녀를 치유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보았을 때 믿음을 갖기 쉬웠다고 말했습니다. 오늘날 그녀는 완벽히 고침받고 정상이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늘 아버지께서는요, 저와 여러분이 아픈 거 원치 않으세요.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고통 속에서 괴로워하게 원치 않으세요. 저와 여러분의 어려움, 슬픔, 이것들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님 보내주신 하늘 아버지로부터 온 것들이 아니에요. 죄의 결과로 발생한 것들이잖아요. 그거 이용하는 것들 원수 마귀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신 겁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팔 절 보세요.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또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저와 여러분의 재정을 도둑질하고 건강을 도둑질하고 관계를 파괴를 가져오려는 세력들, 수많은 문제와 고통을 가져오려는 세력들, 하나님 아니십니다. 원수마귀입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 삶 속에 죄의 결과로 발생한 모든 걸 철폐하시고자 오신 겁니다. 저를 위해 오셨고 여러분을 위해 오셨다는 것, 나를 위해 오셨다고 받아들이시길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의 풍성한 생명을 얻고 누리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렇게 말씀하시죠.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너무나 잘 아시죠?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이 죄의 결과로 발생한 질병도 고치시고 문제도 해결하시고 영적 전투도 승리하게 하시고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저와 여러분에게 입혀주시고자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셨습니다. 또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도 말씀하시죠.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과 마귀가 하고 있는 일을 구분을 제대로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사랑받고 있지 못한다는 생각, 마귀가 넣어주는 생각이지 하나님 주시는 생각일까요? 결코 아닙니다. 이 질병으로 내가 고통을 당하고 삶이, 재정이, 가족들의 감정과 아픔이 슬픔으로 범벅되는 거 하나님 생각일까요? 아닙니다. 원수마귀 생각입니다. 불안한 삶의 미래에 대한 걱정 하나님 생각입니까? 아닙니다. 원수마귀의 생각입니다. 그걸 받아들이는 것, 난 그런 존재야 라고 생각하는 게 마귀가 넣어주는 거짓된 운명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붙잡고 말씀으로 믿음이 축적되게 하셔서 믿음으로 일어나시길 부탁드립니다. 믿음으로 질병과 싸우시고 믿음으로 고통과 재정의 문제와 싸우시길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 원망하지 마시, 마시길 바랍니다. 원수 마귀에 대해 거룩한 분노를 발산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야베스처럼 말씀으로 믿음을 세워서 하나님 자녀다운 운명을 믿음의 기도로 되찾으시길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서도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에도 말씀하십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오늘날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많은 믿음의 선배님들이, 많은 영적인 가족들이 이 약속의 말씀들을 붙잡고 자신의 운명을, 이미 되찾아주신 운명을 되찾고 또 되찾는 걸 보고 있습니다. 그들의 간증을 듣고 있습니다. 부디 하나님 저와 여러분 건강하고 복을 누리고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을 얻고 이 세상의 고통에도 기쁨에도 그렇게 흥분되게 반응하지 않기 원하신다는 거 기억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와 여러분이 고통당하기를 원하는 존재는 마귀라는 걸 반드시 기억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질병, 우울함, 슬픔, 어려움, 이런 불편한 상황들을요, 조용히 가만히 받아들이지 마시길 바랍니다. 마귀에게 분노하시길 바랍니다. 악한 영들과 성경 말씀대로 싸우시길 바랍니다. 마귀가 우리의 인생 속에 진리를 감추고 속이고 가만히 갖다 놓은 생각을 들고 차버리시길 바랍니다. 싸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싸우지 않는 한 해방될 수 없는 영역이 아주 많을 것입니다. 잔 오스틴 목사님도 참으로 안타까웠던 한 자매님 이야기를 이렇게 나누셨어요. 한 도시의 강당에서 제가 집회를 인도하고 있었을 때 어떤 레스토랑에서 불구자인 여인을 보았습니다. 나는 나를 그녀에게 소개했습니다. 나는 그녀에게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했고 그분은 변하지 않으시고 아직도 성경에서처럼 아픈 사람들을 치유하시기를 간절히 원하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제 딸이 병고침 받은 것과 다른 기적들도 간증을 나눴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끝내자 그녀가 말했습니다. 아니요, 오스틴 목사님, 저는 그리스도인이고 만약에 하나님이 제가 이런 상태로 있기를 원하신다면 저는 그분을 위해 고통받기를 온전히 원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불구가, 질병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믿었고 또 그 고통을 견딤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녀가 자신의 생각을 바꾸지 않는 한 그녀는 그 상태 그대로 자기의 묘지로 향해 갔을 것입니다. 그 밤 예배 중에 나는 똑같은 예수님의 좋은 소식을 전했고 그 자리에 있던 다른 분들은 다른 태도를 취했습니다. 굽은 기형 발 때문에 고통받고 있던 어떤 어린 여자아이가 있었습니다. 그 아이는 진리를 들었습니다. 그 아이는 이것이 사탄의 이름을 깨달았습니다. 그 아이는 사탄에게 대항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그 아이를, 소녀를 단번에 치유하셨고 그녀는 자기의 기적을 이야기하기 위해 급히 강단으로 뛰어 올라왔습니다. 그녀는 희망 없는 불구자로서 살아가야 할 자신의 운명을 바꿨습니다. 잔 오스틴 목사님의 책에 나온 간증이지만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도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자녀로서 누릴 수 있다고 하신 말씀들을 내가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거절할 것인가? 이걸 우리가 잘 분별을 하고 선택을, 올바른 믿음을 선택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나누고 싶습니다. 야베스는 단순히 자신의 욕망을 위해 기도한 게 아닙니다. 그에게 말씀으로 말미암아 올바른 믿음이 들어왔을 때 올바른 믿음이 축적되기 시작했을 때, 그리고 그 올바른 믿음으로 출발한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드리게 된 믿음의 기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야베스처럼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기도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원수마귀와 싸우시며 원수마귀를 향해 거룩한 분노를 품으시길 바랍니다. 야베스는 자신이 고통과 슬픔을 갖고 살아야 할 운명이라는 것을 거절하기 시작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런 절망, 좌절감, 우울감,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받고 있지 못하고 있는 거 아닌가, 하나님 나를 어떻게 쓰실 수 있으시겠어? 라는 거짓된 속이는 마귀의 가짜 운명론 거절하시길 바랍니다. 야베스는 자신의 눈을 돌려서 자기의 이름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았습니다. 자신의 믿음의 눈을 자기의 이름을 바라보는 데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바라보는 데 사용했습니다. 특별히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 말씀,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라고 선포하신 위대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바라보았습니다. 우울했던 자기의 이름 야베스라는 이름을 바라보지 않은 겁니다. 우리에게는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의 이름을 주셨잖아요. 저와 여러분의 삶을 운명론으로 바라보지 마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로 발생한 모든 저와 여러분의 삶의 피폐한 것들, 고통의 영역들 다 해결하셨다, 되찾으셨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 예수님 십자가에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에 대한 말씀들을 붙잡고 묵상하시고 암송하시고 감사 찬양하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게 할 때 야베스가 자신의 운명을 바꾸고, 아니 자신의 원래 운명을 되찾은 것처럼 이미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주신 운명을 되찾고 풍성하게 누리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아플 계획을 세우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통받을 계획 세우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누리지 못할 거야 라는 생각, 계획 세우지 마시길 바랍니다. 영적 전투에서도 풍성한 승리를 얻고 누릴 수 있다라는 믿음을 선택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만나는 사람들에게 응답과 치유를 간증해 주세요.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오늘날에도 역사하신다는 걸 간증하고 보여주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영혼 몸의 전인격적인 강건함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믿음의 기도를 올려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미 되찾으신 하나님 자녀의 운명을 우리의 삶 속에 필요한 영역마다 풍성하게 얻고 누리길 원합니다. 그렇게 살겠습니다. 이미 내 삶에 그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주셨사오니 풍성하게 얻고 적용하고 간증하며 그것으로 하나님 영광을 올려드리고 높여 나타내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함께 합심해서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할렐루야.